돌고래 인형 만들자.
뭐 엄마야 쫓겨난 게 아니고 왜 이리 커? 핑크 고래 할까?
응,
이렇게 하면 결이 있어가지고 헛그무리하게 보이지? 이렇게 하니까 찍게 보이잖아.
응,
그래서 재단은 일단 여기서 이쪽으로 하는 거. 요 정도 하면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아. 요 정도 해서 이 위치를 요 해놔야 돼.
응, 응, 응,
그래 나중에 끼워야 되거든. 그런 게 위치를 잡고.
응, 응.
지느러미 왜 날개라 엄마야.
어, 지느러미. 나는 손이라 했다.
아니 나는 고래가 왜 아니 왜 난다고 생각했지?
천사야. <laughs> 고래.
우영우에서 항상 이 아니 그러니까 고래가 난다고 지금 생각하는 거야.
어. 아, <laughs> 점프하니까. 아니까.
엄마 지금 하늘을 나는 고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지, 드라마에서는 막 공중에 날아다니는데.
몰라. 요 정도 위치면 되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미싱하면 되네. 아, 박을 박기 전에 이거를 끼워야 되잖아.
응,
먼저 만들어 가지고 이걸 끼워야 돼.
음,
그래서 지금 작업이 요거하고 요거부터 먼저 해서 끼워 봅시다.
음, 네.
그럼 요만큼 넣으면 되겠다.
응,
그지? 그리고 이제 날개 요 한 개 하고 날개 두 개 요 집어넣어야지.
날개가 너무 우중충하네. 요 정도면 되겠다. 요만큼 했는데도 인형이 된 것 같지, 기분이.
어, 벌써 <laughs> 벌써 인형 거의 다 만든 것 같다.
<laughs> 아이고, 뭐야.
폭신폭신하니.
5분의 1도 안 하고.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모양이,
달라?
약간 이게 이 천 자체가 이 별로라서 붙어.
음, 음,
해줘야지. 어머나 세상에, 너무 힘을 줘가지고 연필이 금방 쫙 부어. 세상에.
날개랑 연결됐다.
오늘 우영우 하는 날 아니야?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내일 합니다.
아, 그럼 수목 드라마야 이게?
음,
몇 분 남았어요?
이번 주가 마지막이에요.
<laughs> 내가
6월 말인가 시작했다. 나도 저번 달부터 봤어요. 진짜 우영우가 있으면 이거를 주면 <laughs> 좋아할까?
<laughs>
<laughs>
내가 이걸 어떻게 완벽하게 하긴?
응. 아니야. 이미 돌고래 태가 납니다. 꼬리부터 거의 완성돼간다. 오, 연결. 신기하다.
조금 하고 딱 요래가지고.
마지막.
곡선이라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어렵습니다.
꼬리예요?
네, 꼬리 부분입니다.
벌써 귀여워요.
알겠습니다. <laughs>
거기 왜 잘라요?
혹선 있는 부분은 이렇게 해줘야 뒤집었을 때 선이 깨끗합니다.